우리 은혜의 방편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은혜의 방편 세 가지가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오늘 살펴볼 성례, 그리고 기도였죠. 어, 믿음을, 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믿음을 시작하게 하시고 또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일으켜지게 하시죠. 어, 특별히 이제 성례라는 것은 그렇게 일으킨 그 믿음이 우리에게 좀 더 효과적으로 경험되게 하는 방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성례 그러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리 구십삼 문을 보시게 되면 신약에 제정된 성례가 세례와 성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에게 낯설지 않죠. 어, 이 성례는 구십이 문에 보시게 되면 가장 중요한 특징은 교회가 만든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명하신 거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교회가 임의로 필요해서 만든 게 아니라 이 땅에 존재하는 교회들에게 그리스도께서 부탁하신 겁니다. 그래서 성례, 이 성찬과 세례, 세례와 성찬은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게 또 중요한 이유는 현재 카톨릭은 이거 외에 다섯 가지의 더 성례를 가지고 있죠. 그래서 칠성례다 그럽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교회에게 맡기신 것은 성경에 보게 되면 딱 두 가지입니다. 우리가 이걸 잘 기억해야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왜 이 예식을 정하셨는가 할 때 정말 중요한 표현은 새 언약의 유익을 깨닫는 표입니다. 새 언약의 유익을 깨닫는 표. 새 언약이라는 게 낯설지 않으시죠? 새로운 하나님과의 약속을 맺었다라는 것이고 그 내용은 예수님이시죠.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이제 언약의 백성의 새로운 근거를 얻게 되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은 이제 예수 안에서 우리를 바라보시고 그의 백성으로 삼으시며 자녀로 인정해 주신다. 이 흔들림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혜택을 표로서 표시한 것이 세례와 성찬이라는 겁니다. 왜 표로서 표시했을까요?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는 사실 육체를 안고 있다는 것들을 기억해 보면 사실 보여지고 보여지지 않는 것의 차이가 참 큽니다. 물론 우리 믿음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은혜를 기대합니다. 사실 우리 안에 역사하는 하나님의 은혜도 우리 안에서 보이지 않게 역사하시는 어떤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불가견적 요소가 크다 보니까 사실은 가시화되지 않는 면에서 우리에게 그것이 경험되는데 사실은 한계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땅에서 신자들에게 꼭 기억해야 할 중요한 그리스도의 중보의 사역을 우리에게 두 가지로서 가시화해서 감각하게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경험하게 하심으로 그 교훈을 느끼게 하시는 거죠.
세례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물이 상징하는 바처럼 씻음 받음으로 인해서 그 물이 정결케 하는 이미지 속에서 우리 위에서부터 아래로 부어질 때, 또 침례 같은 경우에는 그 물에 흠뻑 적실 때 우리를 새롭게 하심을 몸으로서 경험하죠. 이런 어떤 감각적인 요소를 고려해 주신 겁니다. 그러면 이 성례는 어쩌면 우리의 육신의 존재로서의 그 연약함에, 그래서 그 믿음이 흔들릴 수 있음을 고려하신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배려이기도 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그 안에 담긴, 예수님의 사역 안에 담긴 새 언약의 약속을 조금 더 우리에게 분명하게 경험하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세 번째, 이 성례와 관련해서 중요한 것은 구십이 문 끝에 보시면 인처 신자들에게 적용하시는 겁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의식 자체가 믿음의 성도들에게 유익을 주기 위해 제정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세 가지 정리해 보시면 성례는 예수님께서 제정하신 것이고 교회에 부탁하신 것이다. 교회가 만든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게 예수님이 부탁하신 겁니다. 두 번째, 그 내용은 예수님 안에서 맺은 새 언약의 그 유익, 그 보이지 않는 은혜를 보여지는 방법으로 경험하게 하시는 표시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것은 믿음의 신자들에게 그 믿음을 더 강화하고 격려하기 위해 주신 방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제 아래서 우리 구십일 문을 보시게 되면 이, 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 성례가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기 위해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 그 첫 번째는 성례의 그 효력이라는 게 의식 그 자체에 있지 않다는 겁니다. 우리 구십일 문 보시겠습니까? 답을 보시게 되면 구원을 얻게 하는 방도로서의 성례의 효력은 성례 자체로 말미암지 않는다는 겁니다. 야, 이게 참 중요합니다. 세례와 성찬의 의식 그 자체는 참 소중하지만 그 의식 자체를 행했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그 성례가 우리 가운데 구원을 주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구원을 받은 신자가 성례를 통해 유익을 누리는 것이지 의식을 했다고 그 자체가 구원이 주는 게 아니죠. 그래서 어, 이게 자꾸 카톨릭과 비교가 되는데요. 예제를 강조하는 그쪽에서는 성례 그 자체를 행해야만 구원이 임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으면 그게 구원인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어떤 게 구원입니까? 믿음으로 구원받아서 세례를 받는 거죠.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세례로 우리의 믿음을 보여주는 거고 고백하는 거죠. 세례 그 자체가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그 성례를 집행하는 그 베푸는 자, 집례하는 자의 덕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간혹 이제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어, 어떤 베푸는 자의 영성에 의해서 베푸는 자의 어떤 이, 어떤 신앙의 수준에 의해서 그 의식이 좀 더 효과 있기도 하고 그렇지 않다고 이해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경험했던 분인데, 제가 이제 부교육자 때 세례문답 교육을 하다 보면, 목사님 제가 세례를 받긴 했지만 사실은 조금 다른 분에게 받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받고 싶은 목사님이 있다는 겁니다. 마음은 이해가 되는데, 여러분 오늘 세례는 마태복음 보는 것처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는 거지 어떤 유명한 목사의 이름으로 줬기 때문에 그 세례가 더 세례되어지고 그 성찬이 더 성찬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유념해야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유익이 되는 겁니까? 주님이 복을 주셔야 되고 무엇보다도 참여하는 자들이 성령의 도우심 가운데 믿음으로 참여해야 유익하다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왜 교회에게 성례를 맡기셨을까요? 왜 성례를 하게 하셨을까요? 우리 찬양의 고백처럼 고된 일하다가 힘들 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더 깊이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세례를 통해 새로운 출발한 우리가 성찬을 통해서 떡과 잔으로 예수님을 기억해내듯 떡이 먹는 게 실제이고 포도주를 마시는 게 실제로 내 몸 안에 들어오듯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지, 정말 그거를 내가 믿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된 일 하다가 힘들 때 진짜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새 언약의 유익이 단순히 천상에서 그냥, 그냥 기독교적 교리 안에서만 그냥 이야기되는 회자되는 그런 어떤 이야기 정도가 아니라 실제다. 실제다. 예수의 피가 나를 씻었고 예수님이 자신을 내어주신 사랑이 우리의 양식이 된다. 그게 실제다. 그래서 여러분, 이 새 언약의 유익을 깨닫는 표, 표, 표시, 감각적 기능, 그러니까 우리에게 감각적 표상, 경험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 연약한 우리 믿음을 붙들어 주시기 위한 예수님의 교회를 향한 배려이기도 하신 겁니다. 이 새벽에, 이 아침에 다시 한번 교회에게 이 거룩한 예식을 부탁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시면 좋겠습니다. 그 한 가지는 다른 게 아닙니다. 교회야, 어, 규용아, 연목사, 내가 예수 안에서, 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너를 품고 있어. 너 안에 하나님이 계시는 거 잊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한다는 거 잊지 마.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실제 현실 속에서 작동하기 위해선 이 성례를 통해 자신의 은혜를 가시화하시는, 그래서 성례의 또 다른 별명은 보이는 설교입니다.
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들려지는 설교로 말씀하셔서 보이는 설교로 경험하게 하시는 이 하나님의 우리 향한 붙드심의 간절함을 우리가 바로 알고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연인 간에 절절한 사랑을 하면 이런 말을 하잖아요. 내 사랑을 너희에게 어떻게 보여주면 좋겠니? 뭐라고 하면 너 믿겠니? 라고 말하는 주님의 마음이 그 우리 안에 이 성례를 통해 담겨 있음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면 좋겠고, 특별히 이 세례가 우리 주안의 교회 안에 풍성하면 좋겠고, 또 성찬을 통해서도 주시는 유익이 풍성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기억할 것은 성례 자체가, 그리고 성례를 베푸는 자의 덕이 전혀 영향을 끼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성령의 역사로 유익되는 기억하시고, 우리가 바르게 알고 성례에 참여하고 또 성례에 약속된 은혜들을 누릴 수 있는 우리 주안의 모든 가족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